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범주형 자료 중에서 일변량 자료를 어떻게 요약 정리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대표적인 거는 우리가 도수분포표라고 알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여태까지 사용했던 표를 다른 말로 정리하면은 도수분포표라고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만든 표예요. 그냥 표 만들죠? 그래서 원자료를 그대로 우리는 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거를 개수를 세서 표로 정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표로 정리합니다. 그래서 계급으로 정리하고 하는데, 보통 우리가 빈도를 우리가 도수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frequency table이라고 해서 몇 명, 몇 명, 남자 몇 명, 여자 몇 명 이렇게 개수를 세서 집어넣죠. 자, 그래서 이거를 도수라고 하는데, 상대 도수에 대한 퍼센테이지 비율이 있고요. 누적 도수에 대한 퍼센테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퍼센테이지로 우리가 부르죠. 그래서 누적 도수는 순서 자료일 경우에는 누적으로 합니다. 예를 들자면 이거죠. 뭐 연령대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30대 이상 몇 명이야. 그러면은 10대, 20대, 30대, 40대 이렇게 쭉 정리해 놓은 표에 누적 분포, 누적 도수, 누적은 계속 누적하는 거죠. 그걸 해놓으면 우리가 편리하게 작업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누적 도수라는 거는 다 넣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정리하는 범주형 자료가 순서형일 경우에 특히 그럴 때 해주는 게 좋겠죠. 뭐 성별 남자 여자인데 이거를 누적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순서형 자료일 때는 누적 도수를 넣어주는 게 좋다, 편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학점이 있어요. 학점은 A 학점, B 학점. 이렇게 하면 범주형이고요. 범주형 중에서 순서형 자료고요. 학점은 A는 5점, B는 뭐 4점 이렇게 점수를 주면 걔는 이제 수치형 변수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느냐, 어떻게 저장하느냐에 따라서 범주형도 될 수 있고 수치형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수분포표로 정리를 한다. 범주형 자료는. 그래서 많이 봤던, 여러분들이 봤던 이런 자료입니다. 그래서 A 학점은 빈도 몇 명, 전체 중에 50명 중에 6명이니까 비율 12%. 뭐 이거 모르는 사람이 없죠. 대신에 이런 표는 언제 쓴다? 범주형 자료일 때 쓴다. 그룹으로 나눌 때 그룹에 대한 거를 우리가 조사를 할 때는 A그룹에 몇 명, B그룹에 몇 명 이렇게 당연히 개수를 세서 보고하는 게 맞죠. 그래서 범주형 자료일 때 우리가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는 그냥 모르게 쓴 겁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론을 붙이자면 도수분포표라는 거다 이게. 그 다음에 범주형 자료일 때 이렇게 쓴다. 옆에 보는 것처럼 이렇게 바 차트가 돼 있죠. 바 차트. 그래서 각 개체마다 몇 점, 몇 점, 몇 점 이렇게 우리가 점수를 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누적 비율이라는 게 있죠. 누적 비율. 자, 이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야, 그러면 B학점은 몇 명이야? 몇 퍼센트야? 이렇게 보면 B학점 이상만 보면 되죠. 아, 그럼 전체 54%가 A, B학점이네. 그럼 C학점까지는 전체 몇 퍼센트야? 다 합치니까 84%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우리가 구간을, 그러니까 누적을 해놓으면 순서형 자료일 때는 통합해서 뭐뭐 이상일 경우 이렇게 많이 계산하기 때문에 자, 이게 필요하다, 좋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로 정리한 다음에 그래프를 그려주죠. 자, 그래프 우리가 글씨로 적는 것보다는 표로 수치로 정리해주는 게 편하고요. 보기 좋고요. 표로 정리한 것보다는 그래프로 정리해주는 게 더 눈에 확 와닿죠. 정리한 게. 인지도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많이 같이 그려줍니다. 자, 그래프는 인간이 지닌 시각적인 인지 능력을 최대한 활용해서 그걸 인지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통계적 데이터를 이제 요약 정리해서 우리가 하게 되는데 그래프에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 확대 해석의 오류가 있습니다. 오류가 있어요. 그 오류를 조금 이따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우리는 알게 모르게 그 오류에 접합니다. 자, 그래서 그게 뭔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래프를 통해서 데이터 특징 자료를 정리할 수도 있지만 이상치도 우리가 발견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통계 분석할 때 항상 표나 그래프를 같이 우리가 넣어서 이상치 자료를 검증할 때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자료를 요약 정리하기도 하지만 요약 정리하다 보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상치가 막 발견이 돼요. 이상한 사람들. 그러니까 키를 재는데 서장훈 같은 사람이 막 보여. 그러면 그 데이터가 뭔지를 우리가 확인해서 제거해 줘야 되죠. 네, 그렇게 우리가 할 때 씁니다. 이게 그래프입니다. 이게 무슨 그래프냐면 나폴레옹의 러시아 원정 그래프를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언제 그려진 거냐? 1868년에 그려진 겁니다. 꽤 오래됐죠. 그래서 나폴레옹 러시아 원정 경기에 대해서 이렇게 쭉 나온 건데, 자, 밑에 보시면, 자, 처음에 42만 2천 명이 출발했습니다. 러시아 원정을. 언제? 1812년 6월 달에. 나폴레옹이 이제 병사들을 이끌고 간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표 있죠? 이 넓이가 병사 수를 나타내 줍니다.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요? 좁아지죠? 길처럼 보이는데 이게 좁아지죠? 그리고 검은색은 돌아올 때를 나타냅니다. 위에 거는 갈 때, 밑에 거는 돌아올 때입니다. 딱 보면 한눈에 아, 이게 어떤 의미구나 알면은 눈에 보이죠? 정리가 되죠.
옆으로 샌 길은 이탈 병사 수입니다. 자, 이탈했다가 다시 검은색으로 이렇게 복귀하죠? 얘가 복귀 병사 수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출발을 42만 2천 명이 출발을 했는데 도착했더니 몇 명 남았어요? 10만 명 남았어요. 가는 동안에 4분의 1이 다 도망가 버렸네. 자, 이걸 보고 한눈에 알 수가 있겠죠? 엄청 힘들었겠구나. 가다가 다 도망간 거 보니까. 그런데 돌아오면서 검은색이 돌아오는 거죠. 돌아오면서 쭉 봤더니 가다가 끝에 가니까 소문 듣고 다시 복귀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거의 드물죠. 최종적으로 몇 명 도착했어요? 10,000명이요. 42만 명이 출발해서 10,000명이 결국 돌아왔답니다. 자, 한눈에 보니까 그래프로 우리가 말로 엄청나게 많은 말을 할 필요가 없죠. 딱 보니 엄청 힘들었겠네. 그거죠. 눈에 딱 봐도 야, 이거 무지 힘든 여행이었구나. 고생 무지하게 많았겠구나. 딱 한눈에도 알 수 있잖아. 이 그래프를 딱 보면. 이게 그래프의 효과라는 거죠. 100마디 말보다 그림 하나 딱 보면 아이고 이런 소리가 저절로 나오는 그런 그래프죠. 또한 밑에 보면 기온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온도 기준인데 요번에 섭씨 기준으로 하면 마이너스 38도까지 거의 마이너스 40도까지 내려갔다는 기온이 있어요. 엄청 추웠겠구나. 가서 힘들어서 빠지기도 했지만 오다가 얼어 죽은 병사들이 그렇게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한눈에 보고 아, 이걸 보고 우리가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대번에 알 수 있죠. 이게 그래프의 효과입니다. 이런 그래프들을 이제 많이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 있나요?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몰랐죠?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 있다는 거를. 그냥 대충 그리고 그 엑셀에다가 값 집어넣으니까 뭐가 툭툭 나오죠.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는 그래프에 대한 기원을 보면 1786년에부터 이렇게 그래프를 갖고 있는 게 보이죠. 이게 수입 지출, 그러니까 수입하고 뭐죠? 수출에 대한 내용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죠? 밑에 보면 뭐 써 있을 텐데 지금 잘 안 보여서 이게 위에 라인이 수입인가요? 밑에가 수입인가요? 아마 그럴 거예요. Export, Import라고 돼 있죠. 그래서 수입하고 수출에 대한 거를 비교를 딱 보면은 초과하고 있구나. 이 중간 지점에서 특정하게 요때부터 역전되고 있구나. 이걸 한눈에 볼 수 있는 이런 그래프를 가지고 했는데 여기에 이 재정과 정치 편람이라는 이 책에 막대 그래프하고 원도표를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는 막대 그래프 원도표 우리 많이 쓰죠? 이때부터 우리가 쓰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런 그래프들을 쓰기 시작한 겁니다. 요즘은 이거 뭐 안 쓰는 사람들이 없죠. 다 쓰죠.
두 개 중에 뭐가 좋으냐? 원더표보다는 막대 그래프가 한눈에 딱 이렇게 서로 차이를 보기 좋으니까 막대 그래프가 더 좋게 보이죠. 근데 원더표도 우리가 많이 활용을 합니다. 이런 원더표를 활용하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람을 꼽으라면 이 사람을 꼽습니다. 나이팅게일. 백의의 천사. 그 사람 맞아요. 그분. 그분이 크리미아 전쟁에서 사망사고 원인을 이렇게 파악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병원이 깨끗해야 됩니다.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하는데 전쟁터에 누가 그런 거 신경이나 쓰나요? 그죠? 안 쓰죠? 자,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딱 보고를 했어요. 이 그래프가 뭐냐면 레드 부분이 부상입니다. 여기가 부상으로 죽은 사람들. 파란 블루가 질병으로 죽은 사람들. 이거는 이제 매 월별입니다. 월별 이렇게 나가 있는데 한눈에 봐도 부상으로 죽었어요. 질병으로 죽었어요. 사람들이. 질병으로 죽었어요. 거의. 그러니까 병원을 뜯어 고쳐야 되죠. 그죠? 병원이 오히려 더, 그러니까 병원 가면 오히려 병에 걸려 죽는 거예요. 이게 한눈에 보이죠? 병원에 갔더니 병에 걸려 죽는 거예요. 부상당해서 죽은 게 아니고 다쳐서 죽은 게 아니에요. 다 병원 갔더니 질병에 걸려서 죽은 거예요. 이만큼 득실득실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보여주고 사람들한테 인식 개선을 통해서 깨끗하게 병원 관리하자라는 그런 걸로 이거를 그래프를 그려놓은 겁니다. 한눈에 딱 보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 안 해도 딱 알죠, 이제. 이런 게 바로 그래프의 효과입니다. 자, 그런데 올바른 그래프 작성하는 게 이거 있어요. 자, 이런 왼쪽 그림하고 오른쪽 그림이 있습니다. 뭐가 틀릴까요? 왼쪽 그림과 오른쪽 그림의 차이. 자, 이게 뭐냐면 임금 인상률이에요. 임금 인상률인데 왼쪽 볼까요? 어떻게 돼요? 이제 이거는 이제 고용자들이죠. 이거 잘못했네. 피고용자들이죠. 종업원들. 아니, 우리 이거 보세요. 우리 매년 10년 동안에 임금 인상이 천천히 진행돼 왔잖아요. 임금 좀 올려주세요. 얘기했더니 고용자는 뭐라 그럽니까? 야, 이렇게 봐라. 엄청나게 가파르게 오르지 않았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누구 말이 맞나요? 둘 다 맞죠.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그래프를 그릴 때 사람들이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 많이 그립니다. 여러분들이 보는 대부분의 신문 기사나 이런 거 보면 대부분 다 유리하게 그림을 그려놔요. 정확하게, 그러니까 팩트를 전달한다고 하는데 팩트 전달보다는 본인한테 유리한 쪽으로 많이 그림을 그리죠.
그래프 그리는 방법 첫 번째, 제목을 꼭 넣어야 됩니다. 이게 뭔지. 제목이 없으면 이게 무슨 그림인지 모르잖아요. 그 다음에 자료의 출처 이런 것도 넣기도 하고 축에 대한 제목 꼭 넣어야 되고요. 얘가 지금 뭐예요? 4천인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4천만 원이에요? 4천 원이에요? 모르죠? 그러니까 이런 게 잘못됐다는 거죠. 정확하게 축에 대한 제목도 정확하게 넣어야 되고요. 제일 마지막에 0에서 시작돼야 돼요. 0에서. 모든 자료는 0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프 그릴 때. 근데 보는 대부분의 그림은 0부터 시작을 안 해요. 왜요? 만약에 내가 차이 있게 보여줘야 돼. 그러면은 구간을 이렇게 좁혀놓으면 이 구간을 이렇게 좁혀놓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상승 효과가 가파르게 보이죠. 그래프가. 막대 그래프나 이런 것도 보시면 대부분 잘라요. 가운데 자르고 위에만 보여줘요. 끝에만 항상. 그러면서 이게 차이가 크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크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한테 설득하려면 어떻게 돼요? 크다라는 걸 눈으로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부러 자른다고요. 일부러든 알게 모르게 잘랐어요. 원래 안 됩니다. 그래프 그릴 때는. 그렇게 잘랐으면 안 되고 풀로 그려줘야 돼요. 그러면 너무 데이터가 차이가 많이 나서 꼭 위에 이렇게 잘라서 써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주냐면은 Y축의 단위가 0이 아닐 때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비교 자료를 같이 놓고 합니다. 그래야 비교가 되니까 이게 가파른 건지 아닌지 아니면 뭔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첫 번째 올바른 방법, 무조건 0부터 시작하는 게 기본이다. 그런데 0부터 시작하지 않을 경우가 생긴다면 항상 비교 단위를 넣어서 두 개나 세 개를 비교해서 상대적인 비교를 보여줘야 된다. 이게 그래프 그리는 거의 기본 원칙입니다. 됐죠? 근데 이거를 못 지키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실제로 보면.